김생 글씨 이제 쓰다 보면 다 보게 봅니다, 이거. 이제 붓 이렇게 연결되어 돌아가는 거 봤지? 요런 거 보여주면 하수. 안 보이게 싹 감춰놓는 게 고수라. 똑같이 그걸 거리 가지야. 이건 바로 나가 이리 가는 거 없습니다. 놓는 순간에 하면 이 넘어요. 너무 오는 동안 이 바뀌어. 그러니까 이제 역필하면서 숙달을 하셔야 돼. 자, 이것이 이래 들면서 탁 넘어가야 됩니다. 끊어지지? 똑같은 거 나왔는데, 여 가는 거, 여 굵게 놓고, 여 굵고, 여 가늘게 놓고. 예? 이 음량을 딱 썼다는 게. 근데 이거는 이제 같은 자 나오는 거면 찾아난 긴데, 이 본문 중에서야. 어떻게 이거 앞에, 저 앞에 하고 이 뒷부분에 왔는데, 이것까지 예상해가 음량을 다 해놨겠노 말이야. 그래야 대가를 한 게로. 같은 거 한 번 나와보면은, 똑같은 자가 아니라도, 같은 획이 나와보도 틀리게 써야 된다. 요, 요런 거 찍어 놓으면 다 틀리지? 아, 이건 아까 우리 배우는 그대로 넘어오면 돼. 또 여기서 요, 굵게 왔네. 자, 다음 획으로 연결돼야 됩니다. 음. 자, 이건 멈추고 이건 날리고.
뭐, 요래 자빠져 오는 도중에 밖에가 여기 탁 나옵니다. 이래 나가고는 갈고리 안 나와요. 이거 눌러놓으니까 이거 들지. 자, 요건 요래 놔. 같은 방식에 틀리게. 한 목도 같은 게 나오면 안 되니까 하는 방식도 틀리게. 요래 놨으면 다음 건 요래 놓고. 그런 거 이해하면 아주 쉬운데 이제 이거 다 따라가면 이제 아주 머리 아픕니다.
그 이해력이 빠르질 않아가지고.
감사합니다.
<laughs>